우리를 이끌고 간 신비로운 삼국지 세계.
우리 유비, 관우, 장비는 비록 다른 날에 태어났으나 의형제로서 죽을 때 같은 날에 죽기를 천지신명께 맹세합니다. 자, 건배!
응?
뭐야? 이 녀석은 뭐야? 감히 우리 삼형제가 의형제를 맺는 제단을 뭉개다니! 이 녀석을 그냥!
장비야.
하늘에서 떨어진 데다 옷차림을 보아하니 예사꼬맹이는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혹시 황건적의 아이는 아닐까요, 유비 형님?
황건적? 그럼 더더구나 가만둘 수 없지!
놔두거라, 장비야. 그래봤자 어린아이 아니냐. 오늘은 우리 삼형제가 도원 결의를 하는 뜻깊은 날이니 조용히 지나가자꾸나.
알겠수다. 요놈아, 넌 오늘 운수 대통인 줄 알아라. <laughs> 조금만 기다려라. 내가 담장 밖으로 예쁘게 던져줄 테니.
천하를 얻으라!
깜짝이야. 귀에 대고 갑자기 소리 지르면 어떡해?
잠깐! 이 아이가 지금 뭐라고 했느냐?
수학으로 천하를 얻으면 길이 열릴 것이다.